자, 다음은 ski jump. 아, 이거 멋있겠는데. Nice.
Conditions are ideal for some really good ski jump distances today.
와, 쩐다. 이거 그냥 한번 해보죠. 쉬울 것 같아요. 자, 가자. 아, 이거 딱 이게 강도인가 보다. 가운데 딱 맞춰야겠네. 빡! 오케이, 좋아. 스타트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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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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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점프! Take off! 아, 너무 빨랐대. 앞으로, 앞으로, 앞으로. 바람을 받아서 앞으로, 앞으로. 야호!
I'm curious to see what the judges make.
뭐지?
Doesn't stand a chance of winning, but perhaps it was enough for second place.
어떻게 된 거야? 아, 그래도 2등이네. 좋다, 좋다. 아, 좋아. 이 거리를 멀리 뛰어서 그런가 봐요. 오케이. 두 번째 시도. 이번엔 착지를 제대로 해야 되는데. 빡! 오케이, 좋아. 딱 좋아, 딱 좋아. 딱 좋아, 딱 좋아, 딱 좋아, 딱 좋아, 딱 좋아, 딱 좋아. 가서 점프! 아, 너무 빨랐대 또. 아, 이렇게 앞으로. 무조건 앞으로. 해서 착지는 이렇게 살짝. Nice! 과연?
That was perfect B style. B for victory.
아, 이번엔 괜찮은데?
Be sure to land on the top of the podium with that one.
볼까? 오, 야, 진짜 시원하겠다. 쉬, 푹. 좋아, 좋아.
That really was a spectacular contest.
Nice 1등.
And now we know who had the best horse.
아, 총합 60점으로 1등을 달리고 있죠. Nice. 그 다음에 다음은 뭐지?
To the ski stadium. Next in the schedule is the women's slalom, and conditions are perfect.
이번엔 슬라롬. 아까랑 다른 게 뭘까? 아까랑 비슷하니까 또 1등을 해볼게요. 좋아. 가자. 3, 2, 1, 고! 아, 너 늦었대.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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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좋아, 괜찮아. 어디가, 어디가, 어디가. 아니야, 이거 아니야. 이거 어디가. 이거 어디가. 오케이, 커브. 커브 왜 이렇게 많아? 왜 이렇게 느리지? 됐다. 너무 느린데? 안돼. 터보 쓰지마. 쓰면 안돼. 일단 천천히 가면서.
What was wrong with her?
<clears throat> 내가 이걸 못하네, 이걸.
She won't be classified. She'll be disqualified.
아, 큰일 났네.
Let's take a look at the results.
꼴찌야, 꼴찌.
Congratulations to the winner.
65대 59. 아직 1등이긴 한데 좀 불안하죠?
다시 슈퍼 G? 이게 뭘까? 슈퍼 G?
Hello, skiing enthusiasts. We're live from Super G, and we're about to get down to business.
오, 그냥 빠르게 직선인가봐요. 이것도 스키니까. 내 스키를 못 타보고 스노보드를 타봐서 그래. 아이. 그냥 어렸을 때부터 스노보드를 잘 쳤거든요, 제가. 간다. 2, 1, 고! 아, 네, 또 늦었다네. 달려, 달려! 우후! 괜찮아, 괜찮아. Nice, steer. 터보. 자. 와, 짱 빠르다, 되네. 뭐야, 어디로 가야 돼? 오케이, 오케이. 아! 어머. 아, 맵을 보면 되는구나. 나 바보였어. 좋아. 너 빨라, 너 빨라. 이렇게 해주고, 달리다가, 이렇게 턴 한번 해주고. 일로 가면 느려지나? 터보. 좋아. 아직 꼴찌 아니에요. 이렇게. Nice! 좋아. 간다. 오케이, 나이. 왜 나만, 어디가, 어디가. 안 돼. 쟤네 왜 이렇게 빨라? 화날라 하네. 진짜 빠르다. 왜 이렇게 빨라? 이상한데? 내가 느린 건가? 됐다, 됐다. Checkpoint. 아직 괜찮아요. 와, 왜 이렇게 빨라? 미쳤네? 와, 저 어떻게 따라잡아? 뭐가 문제지? 아, 뭐가 이래. 자, 터보. 이거 큰일 났다. 꼴찌하겠는데? 다시 쭉 가, 그 다음에 쭉 가. 왜 이렇게 빠를까, 쟤는? 터보. 괜찮아, 괜찮아. 할 수 있어. 한번 돌아주고. 저기 체크포인트겠죠? 자, 터보. 어디 있는 거야? 아, 또 걸렸어. 속도가 너무 느린가, 내가? 아, 10초나 늦어? 뭐야, 이거 어떻게 된 거야? 뭐 졌네? 왜 이렇게 빠르지, 쟤는? 키 이거밖에 없는데, 에이, 왜 이래. 이거라도 못하면 큰일 난다, 이거. 다시, X, 터보!
I'm guessing she got out of bed on the wrong side.
꼴찌야. 왜 이렇게 빨라, 쟤는?
Too many things went wrong on this one.
아이.
Forget it and order.
That really was a spectacular contest.
꼴찌야 또. 이거 뺏기는 거 아니야 1등? 1점 차이.
We know who's on top.
헐. 헐, 대박. 스노우보드 프리스타일. 이거는
Hello, everyone.
숀 화이트였나? 그 선수가 가장 유명한 걸로 알고 있어요.
Welcome to this snowboard freestyle competition, where the weather conditions are ideal.
프리스타일. 이거 tutorial 해봐야겠다 이거. 몸 풀고 go. Start. Press action start to run. 여기서 컨트롤 1 right를. 좋아. 오, nice. 아, 점수구나 이게. 아, 한 번 하는 거야? 다시 다시 한 번 더. Go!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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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! 짱 빨라 짱 빨라 짱 빨라 짱 빨라. 여기서 빡! 됐다. 그 다음에 한 바퀴 돌고, 아, 착지! 아, 착지도 중요하구나. 오케이 오케이, 시작. Go! 시작. 할 수 있어. 자, 스페이스바. 자, 스타트. 우후! 키보드 소리 막나. 좋아. 끝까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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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까지. Take off. Nice. 한 바퀴 돌고 짠! 오케이, 3000. 3000점.
Not bad for starters. Now improve on that in the next round, and anything is possible.
이게 끝이야 근데? 한번 보자. Wow. 와, 멋있다 카메라. 쉬, 점프. 한 바퀴 돌고 딱. 오케이. 뭐야, 4500점. <gasps> 뭐 어떻게 된 거야 이거? 한 번 더. 좋은 방법이 없을까? 안돼, 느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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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느려. 뭐야, 망했다. 아, 뭐야 이게.
Oh well, let's put a
아, 막 누르다 보니까 막 눌렀어. 아이, 모르고 눌렀네.
real well. His performance was much too we have to write off the winner.
3등. 아,
The athletes have given us a great view.
와, 그래도 1등이야. 다행이다. 천만다행이다. 그 다음엔 또 스노우보드 프리스타일? 아, 시상식. 아, 아예 끝난 건가? 3등은 노르웨이고요. 뭐야, 끝난 거야? 10개 다 했네 벌써? <laughs> 네, 어떻게 영상 재밌으셨는지 모르겠네요. Winter Sports 2012 B컵으로 플레이를 해봤죠. 10개, 10가지의 종목으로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네, 영상 좋아요와 채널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뿅!